시술 또는 성형 어떤 거 해보셨어요?
저는 눈, 코랑 <laughs> 이마 필러.
네. 이마 필러요?
네.
눈은 쌍꺼풀만 하시고 혹시 겪었던 부작용 있으셨어요?
네, 네. 눈은 전 하고 나서 그 뭐지, 안구건조증 좀 생겼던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
예전에는 없었는데 좀 누워있으면 특히나 눈물 나고 하는 게 약간 비대칭이 좀 있고, 네, 흉이 좀 그 잼 자국이 좀 이렇게 지글지글하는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.
아, 비대칭이요? 라인. 네. 코는 겪었던 부작용 있으셨어요?
부작용까지는 아닌데 그냥 비대칭이 좀 <laughs>
네. 비대칭, 아, 콧구멍 비대칭이요?
네네.
부작용 맞죠?
네.
그리고 혹시 이마 필러는 겪었던 부작용 있으셨어요?
이마필러는 부작용은 없는데 그 생각보다 시술하기 전에 뭐가 일상생활에서 뭐가 불편하다는 얘기를 충분히 안 해주신 것 같아서 그러니까 뭐 모자도 약간 못 쓰고 약간 조금이라도 눌리면 안 돼.
네. 네. 아,
그게 잠깐이 아니고 거의 평생 한 이상 계속 간다고 해서 그게 좀 불편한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랬어요.